교회됨 사십 일 제일 부 율법과 은혜의 사 일차 하나님과 분리된 결과와 회복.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생명을 누리는 교회됨 사십 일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더욱 깊이 만나고 말씀을 통해 생명을 누리는 시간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사 일차 하나님과 분리된 결과와 회복 말씀을 나눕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모든 시간 친히 주장해 주시기를 기도드리며 좋은나무교회 머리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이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을 지으시고 그 안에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 하시며 에덴 동산을 다스리는 권세도 주셨지요. 그런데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범죄하게 되었고 결국 하나님과 사람은 분리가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과 분리된 사람에게는 많은 문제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첫 번째는 나와 나의 분리가 일어났어요. 하나님과 분리되기 이전에는 늘 행복하고 기뻐하고 만족하며 살았는데 하나님과 분리가 되니 부끄러움이 생기고 숨고 싶어지고 슬픈 마음이 생기게 된 거예요. 두 번째는 나와 이웃의 분리가 일어났어요. 이전에는 사랑하며 내가 가진 것을 나누고 함께하는 것이 즐거웠는데 하나님과 분리가 되니 미워하고 시기 질투를 하게 되고 다투는 일이 생기게 되었어요. 세 번째는 나와 만물과의 문제가 생겼어요. 하나님과 함께 살던 에덴에서는 언제나 먹을 것들이 풍족하고 마음껏 누리며 살 수 있었는데 이제는 열심히 일하지 않으면 먹을 수 없고 더 나아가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땅이 먹을 것을 제대로 주지 못하는 문제가 생기게 된 거예요. 하나님과 분리된 모든 사람은 고통 속에 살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 고통은 돈을 많이 벌어 부자가 되어도 공부를 열심히 해서 똑똑한 사람이 되어도 해결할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떠나 고통 중에 살고 있는 우리를 바라보시며 마음 아파하셨어요. 그래서 열심을 가지고 우리를 다시 구원해 주시려는 계획을 가지셨지요. 그것은 바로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시는 것이었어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큰 구덩이가 생겨 아무리 애를 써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우리를 위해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되어주신 거예요. 이 놀라운 일을 이루시기 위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분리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가져가시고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는 사라지게 되었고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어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지옥에서 천국으로, 곧 사탄에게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신 거예요. 그뿐 아니라 예수님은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온 세상의 주인이 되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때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다시 에덴처럼 부족함 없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해주시겠다 약속하셨답니다. 중요한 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은 오늘 교회의 머리가 되셨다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우리를 교회로 불러주셔서 예수님의 몸이 되게 해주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의 몸이 되니 저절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 안에서 예수님의 몸으로 함께 살아가야 해요. 그럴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내 모든 삶에는 온 세상의 주인 되신 예수님의 통치가 나타나 에덴에서 누리게 하셨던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마땅히 이 놀라운 일을 이루신 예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리고 늘 교회 안에 사는 것을 즐거워해야 합니다. 또한 이 일을 이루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온 세상에 선포해야 합니다. 교회 안에 예수님의 몸이 되어 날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풍성한 축복을 누리는 모든 가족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주신 말씀을 가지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과 분리되어 영원히 죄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 화목제물로 이 세상에 오신 우리 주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고 하나님과 단절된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베푸신 우리 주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의 몸이 되어 교회를 가까이 함으로 우리에게 일어나는 수많은 문제들이 해결되고 생명을 누리는 복된 인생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